와, 다 바뀌었어.
와, 이거 뭐야?
나와! 나 어디야? 뭐 어디냐? 아, 이거야.
여기야.
뭐 뭐야 이게? 어디냐? 여기 아닌데?
그럼 어디지?
너 저기야.
어디야? 이거 어디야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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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저기야?
아, 뭐지?
아, 반대야? 반대 어떻게 해야 돼?
에? 나 반대. 이거 안 돼?
이거 어디야?
나와!
나 어디야? 나 어디야?
나와! 내가 한 게 이쪽이야.
아, 이쪽이야?
어, 나 여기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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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뭐야? 아, 나 여기. 내가 여기야, 내가 여기야, 내가 여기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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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지금 어디 갔어?
맞아, 여기. 어, 우리가 나란히 있잖아.
어, 나 여기 아니야, 어디야?
에이스다!
어.
어. 뭐야?
샌드 맞춘데?
없어?
다음 말, 다음 로우야, 다음 로우. 다음 로우야.
아, 맞다. 아, 여기다.
어디야?
이쪽, 이쪽.
로우다, 로우.
아. 맞나?
어, 이쪽으로 와야
어, 몰라.
어디 가야 돼? 희준아, 어디 가야 돼? 어디지?
나 여기 같아.
제일 앞이야?
난데? 여기 그냥 난데?
어디야?
지우, 지우. 바보가 된 것 같아.
김이 뭐야, 뭐야 이제?
어디, 어디랑 어디야, 저 어디야?
너 이렇게. 어, 여기. 자, 자. 가자, 이제 랩이다.
이게 뭐지, 빛나? 너 지금 뭐지?
아, 여기다.
<laughs> 그럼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
샌드 맞아, 이렇게.
어디야? 어디니?
아!
모르겠어.
마음대로 해. 아, 어디서나 해, 그냥.
어디지? 어, 나 알려줘.
가고 해야지.
와, 난장판이다 이거.
어, 나 가운데 있어야 되는구나.
News-Ade.